단 한 번의 거래로 평생의 부를 바꾼 사나이의 충격적인 비밀이 마침내 밝혀집니다. 도널드 트럼프. 그의 이름 뒤에 숨겨진 성공 방정식은 과연 무엇일까요? 화려한 트럼프 타워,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부동산 제국, 그리고 미국 대통령까지. 이 모든 놀라운 성공은 단 하나의 핵심 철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래를 단순한 주고받기로 여길 때 도널드 트럼프는 그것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렸습니다. 그에게 거래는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상대의 심리를 꿰뚫고 시장의 흐름을 읽으며 완벽한 타이밍을 포착하는 종합적인 예술 활동이었습니다. 어떻게 평범한 부동산 개발업자가 세계적인 브랜드 제국의 황제가 되었을까요? 그 비결은 바로 거래의 기술에 있습니다. 트럼프는 협상 상대방의 약점과 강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판을 짜는데 탁월한 능력을 보였습니다. 또한 그는 때로는 과감한 bluffing과 극적인 쇼맨십을 활용하여 상대방을 압도하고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러한 독특한 접근법과 대담한 실행력이 그를 성공으로 이끈 핵심 원동력이었습니다. 이제 당신도 트럼프의 거래의 기술을 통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의 거래 철학이 담긴 놀라운 비밀을 공개하며 단순한 성공을 넘어 예술이 된 거래의 세계를 경험해 보세요. 당신의 성공을 위한 새로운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의 거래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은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그는 항상 정보가 곧 돈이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거래를 하기 전에도 철저한 시장 조사와 상대방에 대한 분석을 먼저 진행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나 데이터를 파악하는 것을 넘어서 상대방의 성격, 약점, 그리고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까지 꿰뚫어 보는 것이었습니다. 투자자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철저한 조사 없이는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핵심 전략은 심리전의 달인이 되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거래 테이블에 앉기 전부터 이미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그의 방법은 상대방이 예상하지 못하는 순간에 강력한 임팩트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매입 협상에서 그는 처음에는 매우 낮은 가격을 제시하여 상대방을 당황하게 만든 후 점진적으로 가격을 올려가며 자신이 원하는 지점에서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확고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브랜딩의 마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이름 자체를 하나의 강력한 브랜드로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모든 부동산 프로젝트에는 트럼프라는 이름이 들어갔고 이는 단순한 건물이 아닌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과 지위의 상징으로 인식되도록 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이를 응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투자 철학과 브랜드를 구축하여 시장에서 차별화된 포지션을 만드는 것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위험을 기회로 바꾸는 역발상의 투자법입니다. 다른 투자자들이 두려워하는 순간이 바로 트럼프에게는 최고의 기회였습니다. 1970년대 뉴욕이 재정 위기에 빠졌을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뉴욕 부동산 시장에서 발을 뺐지만 트럼프는 오히려 이때를 절호의 기회로 보고 대담한 투자를 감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뉴욕 경제가 회복되면서 그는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핵심 요소는 레버리지의 적극적 활용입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자본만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규모의 프로젝트를 은행 대출과 파트너십을 통해 실현시켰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분별한 레버리지가 아니라 계산된 위험 관리였습니다. 그는 항상 최악의 시나리오를 대비한 플랜을 가지고 있었고 필요할 때는 과감하게 손절할 수 있는 용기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원칙은 타이밍의 예술입니다. 트럼프는 시장의 사이클을 정확히 읽어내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침체기에 접어들 때는 매입에 집중하고 호황기에는 매각을 통해 수익을 실현하는 완벽한 타이밍 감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철저한 시장 분석과 경험에서 나온 결과였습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인맥의 전략적 활용입니다. 트럼프는 정치인, 금융인, 언론인 등 각 분야의 핵심 인물들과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인맥은 단순한 사교적 관계를 넘어서 실질적인 비즈니스 기회로 연결되었습니다. 투자자들도 자신만의 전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독점적인 정보와 기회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덟 번째 핵심은 미디어를 활용한 마케팅의 천재성입니다. 트럼프는 논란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논란을 통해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이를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연결시켰습니다. 그의 발언 하나하나가 헤드라인을 장식했고 이는 곧 무료 광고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소셜미디어와 개인 브랜딩을 통해 자신의 투자 철학을 알리고 네트워킹 기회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원칙은 협상에서의 극한 전술 활용입니다. 트럼프는 협상 테이블에서 절대 먼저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협상을 완전히 중단하고 자리를 떠나는 극한의 방법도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전술은 상대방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결국 자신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거래를 성사시킬 수 있었습니다. 투자에서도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 번째 전략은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능력입니다. 트럼프는 여러 차례 파산 위기를 겪었지만 매번 이를 재기의 발판으로 활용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에서 배운 교훈을 다음 투자에 적용하는 학습 능력이 그의 성공 비결이었습니다. 투자자들도 손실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이를 통해 더 나은 투자자로 성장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11번째이자 마지막 원칙은 장기적 비전과 단기적 실행력의 조화입니다. 트럼프는 10년, 20년 후의 시장을 내다보는 통찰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당장 필요한 실행력도 겸비했습니다. 이러한 균형 감각이 그를 단순한 투기꾼이 아닌 진정한 투자가로 만들었습니다. 트럼프 타워는 이러한 모든 원칙들이 집약된 최고의 결과물입니다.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꿈과 환상을 파는 것이었습니다. 트럼프 타워에 사는 것은 단순히 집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성공한 삶의 상징을 소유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물리적인 상품을 넘어서 감정적 가치와 상징적 의미를 함께 판매했습니다. 환상을 판다는 것은 고객의 욕망과 꿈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구체적인 상품과 서비스로 구현하는 것입니다. 트럼프 타워의 거주자들은 단순히 좋은 집에 사는 것이 아니라 성공한 자신의 모습을 매일 확인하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만족감이 바로 프리미엄 가격을 정당화하는 핵심 요소였습니다. 투자자들이 이러한 전략을 실제로 적용할 때는 먼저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명확히 정의해야 합니다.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투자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관과 비전이 반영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철저한 시장 조사를 통해 기회를 포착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과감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위험 관리 측면에서는 절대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분산 투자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동시에 확신이 서는 기회에 대해서는 집중 투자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균형 감각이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입니다. 또한 시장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적응력도 필수적입니다. 마케팅과 브랜딩 관점에서는 자신만의 독특한 포지셔닝을 만들어야 합니다. 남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투자하면 평균적인 수익률밖에 얻을 수 없습니다. 차별화된 관점과 독창적인 접근법을 통해 시장에서 독특한 위치를 확보해야 합니다. 인적 네트워크의 중요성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훌륭한 투자 기회는 대부분 사람을 통해 전해집니다. 따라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꾸준히 관계를 맺고 서로 도움이 되는 상생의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합니다. 심리적 측면에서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냉정함과 동시에 기회를 포착했을 때의 과감함을 모두 갖춰야 합니다. 두려움과 욕심이라는 두 가지 감정을 잘 통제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열쇠입니다. 끝으로 트럼프의 성공 스토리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그는 여러 번 넘어졌지만 매번 더 강해져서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불굴의 정신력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자가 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투자에서도 마찬가지로 손실을 경험할 수 있지만 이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트럼프가 보여준 거래의 예술은 단순한 매매 기술을 넘어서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철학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상황을 거래의 관점에서 바라보았고 항상 윈윈 상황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기보다는 함께 더 큰 파이를 만들어 나누는 것이 진정한 거래의 예술이라고 믿었습니다. 실제 투자 적용 방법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주식 투자에서 트럼프식 접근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항상 기업의 본질적 가치보다는 시장이 그 기업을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더 주목했습니다. 따라서 재무제표 분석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해당 기업의 브랜드 가치, 시장 포지션, 그리고 미래 성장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투자 분야에서는 트럼프의 노하우가 더욱 직접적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좋은 위치에 부동산을 사는 것을 넘어서 그 부동산이 가진 잠재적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항상 고민했습니다. 예를 들어 낡은 건물을 매입할 때도 단순히 임대료 수익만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리모델링을 통한 가치 상승, 용도 변경 가능성, 주변 지역 개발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했습니다. 암호화폐나 새로운 투자 상품에 대해서도 트럼프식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트렌드에 민감했고 남들이 아직 주목하지 않는 분야에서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철저한 위험 관리를 통해 큰 손실을 방지했습니다. 새로운 투자 상품에 투자할 때는 전체 포트폴리오의 일정 비율만 할당하고 충분한 학습과 조사를 거친 후 투자 결정을 내렸습니다. 개인 브랜딩 측면에서도 트럼프의 전략을 응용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을 브랜드화하는 데 성공했는데 개인 투자자들도 자신만의 투자 철학과 성과를 바탕으로 개인 브랜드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투자 인사이트를 공유하고 투자 커뮤니티에서 신뢰할 만한 의견을 제시하는 인물로 자리 잡는 것입니다. 네트워킹 전략에서도 트럼프의 방식을 벤치마킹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많은 사람을 아는 것이 아니라 각 분야의 핵심 인물들과 깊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투자자들도 금융업계, 부동산업계, 기술업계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독점적인 정보와 기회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심리적 강인함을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트럼프는 수많은 비판과 공격을 받았지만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투자에서도 시장의 단기적 변동이나 주변의 잡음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투자 원칙을 지켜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군중 심리에 휩쓸려 잘못된 투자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레버리지 활용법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트럼프는 레버리지를 적극 활용했지만 항상 최악의 상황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대출을 통한 투자를 고려할 때는 자신의 상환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고 시장이 예상과 다르게 움직일 경우의 시나리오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시장 타이밍을 잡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트럼프처럼 시장의 사이클을 이해하고 이에 맞춰 투자 전략을 조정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경제 지표와 시장 동향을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포지션을 조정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트럼프가 환상을 판다고 했던 것처럼 투자자들도 단순히 수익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꿈과 목표를 실현하는 수단으로 투자를 바라봐야 합니다. 돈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돈을 통해 이루고 싶은 더 큰 비전이 있어야 진정한 동기부여가 가능합니다. 트럼프의 거래 철학은 단순한 투자, 기법을 넘어서 인생을 살아가는 태도 자체를 바꾸는 혁신적인 접근법입니다. 그의 11가지 원칙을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적용한다면 단순히 투자 수익률을 높이는 것을 넘어서 인생 전체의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론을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트럼프식 거래의 예술을 여러분의 투자와 인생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거래의 진정한 예술은 단순한 기술적 노하우를 넘어서 인간의 심리와 시장의 흐름을 읽는 통찰력, 그리고 기회를 포착했을 때의 실행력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보여준 이러한 종합적인 접근법을 통해 여러분도 자신만의 성공 스토리를 써나가시기 바랍니다.